프랑스 파리 생제르맹과 스페인 레알 소시에다드가 맞붙는 챔피언스리그 16강전은 이강인과 쿠보 다케후사의 맞대결로 큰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팔로워 12만 2천 명을 보유한 파리 생제르맹 트위터 팬페이지 르 밀리어 PSG는 이곳도 파리 생제르맹의 아름다운 이야기라며 이강인과 쿠보의 재회라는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이 게시물엔 이강인과 쿠보의 어린 시절 사진이 담겼는데요. 이강인은 발렌시아 유니폼, 쿠보는 FC 바르셀로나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두 선수가 8살에 손을 맞대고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2001년생 동갑내기인 이강인과 쿠보는 어린 시절 한국과 일본에서 축구 신동으로 각광받았고 나란히 스페인에서 축구 유학을 했습니다. 발렌시아는 2011년 한국에 있던 이강인의 재능을 알아보고 계약서를 내밀었습니다. 스페인 내에선 수준급이라고 평가받는 발렌시아 유스팀에서 착실하게 기량을 쌓은 이강인은 2017년 12월 발렌시아 B로 승격한 뒤 12월 21일 데포르티보 아라곤을 상대로 성인 경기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쿠보의 행보는 이강인과 비슷하면서도 다른데요. 쿠보는 초등학교 2학년에 일본 도쿄 베르디 유스팀에 들어갔다가 일본에서 열린 바르셀로나 FC 트레이닝 캠프에서 눈에 띄어 2011년 바르셀로나 유스팀에 입단했습니다. 그런데 2015년 바르셀로나가 피파로부터 18세 미만 선수 해외 구단 이적 금지 규정 위반에 따른 징계를 받으면서 쿠보는 일본으로 돌아가게 됐고 FC 도쿄 유스팀에 입단했습니다. 이강인이 발렌시아 B로 승격하기 한 달 전인 2017년 11월 쿠보는 FC 도쿄와 프로 계약을 맺었습니다. 2018년 요코하마 마리노스로 이적했고 2019년 FC 도쿄로 임대 복귀했다가 2019년 6월 잠재력을 알아본 레알 마드리드에 입단하면서 다시 스페인 무대로 돌아갔습니다. 2019년 레알 마드리드에서 마요르카로 임대되어 마요르카 섬과 인연을 맺었습니다. 둘은 2021년 8월 나란히 마요르카에 입단하면서 함께 뛰게 됐습니다. 이강인은 발렌시아에서 자유계약으로 풀린 뒤 마요르카 유니폼을 입었고 쿠보는 레알 마드리드에서 마요르카로 임대됐습니다. 그러나 두 선수가 함께 한 한 시즌은 두 선수가 함께한 처음이자 마지막 시즌이 되고 말았습니다. 22년도 시즌을 앞두고 이강인이 마요르카에 남은 반면 쿠보는 레알 마드리드를 떠나 레알 소시에다드로 완전 이적하면서 이강인과 다른 팀이 됐습니다. 이강인은 쿠보가 떠난 마요르카에서 핵심으로 자리 잡으며 지난 시즌 39경기 6골을 기록했습니다. 쿠보 역시 레알 소시에다드로 이적하자마자 잠재력이 만개했고 44경기에서 9골로 맹활약하며 프리메라리가를 대표하는 선수로 떠올랐습니다. 마요르카를 발판으로 더 큰 팀에 입단한 쿠보와 마찬가지로 이번엔 이강인이 프리메라리가를 떠나 프랑스 거함 파리 생제르맹에 입성했습니다. 이강인은 킬리안 음바페, 우스만 뎀벨레 등 스타들이 몰려있는 파리 생제르맹에서도 꾸준한 출전 시간을 확보하고 있으며 리그앙에서 9경기에서 1골, 챔피언스리그에서 5경기 1골을 기록 중입니다.
축구 선수로서 비슷한 유년기를 보내서인지 두 선수는 국경을 넘은 우정을 보여왔습니다. 이강인은 포르투갈과 경기를 마치고 16강에 진출한 뒤 인터뷰에서 쿠보에 대해 엄청 친하게 지내고 가깝게 지내는 동료이자 친구다. 예민한 부분이 있지만 도움을 많이 줬던 친구다. 쿠보가 꼭 잘 되길 바라는 마음뿐이다. 아침에 결과를 보고 쿠보에게 연락을 했는데 한국이 포르투갈을 이기고 더 나아가 8강에서 보자고 했다고 말하기도 했었습니다. 이강인이 파리 생제르맹에 입단하자 쿠보가 파리 생제르맹 공식 채널에 박수 이모티콘과 함께 정말 축하한다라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둘은 생일도 챙기는데요. 지난 2월 19일 이강인의 생일엔 쿠보가 SNS에 이강인과 함께 찍은 사진과 함께 축하 메시지를 남겼고, 지난 6월 4일엔 이강인이 SNS에 스페인어로 생일 축하해 친구야 라고 적으며 팬들의 관심을 받았었습니다. 또한 쿠보는 지난해 9월 축구계 최고 친구가 누구인지 묻는 말에 이강인이라고 답했었습니다. 쿠보는 인터뷰 10분 전에도 이강인과 연락했다. 올 시즌에도 이강인과 저는 서로 같은 팀에서 뛰고 싶었다. 이강인은 마요르카에 머물렀지만 내 생각엔 이강인은 레알 소시에다드의 축구 스타일에 더 잘 어울린다. 우리는 많이 닮았지만 다른 점도 있다. 이강인은 정말 뛰어난 킥 능력을 가지고 있고 매우 경쟁심도 강하다. 그리고 인간적으로도 10점 만점에 10점이다. 우리는 정말 잘 어울렸다. 이강인은 성격적으로 한국인보다는 스페인 사람에 가깝다고 치켜세웠습니다. 절친인 둘은 이제 서로를 탈락시켜야 하는 처지가 됐습니다. 18일 열린 챔피언스리그 조 추첨 결과 파리 생제르맹과 레알 소시에다드가 16강 상대팀으로 결정됐습니다. 16강 대진이 결정되자 둘은 약속한 듯 SNS로 절친 케미를 뽐냈습니다. 먼저 쿠보가 SNS에 파리 생제르맹과 레알 소시에다드 대진을 올리며 이강인을 태그했고, 이강인 역시 같은 방식으로 화답했습니다. 이강인과 쿠보의 맞대결은 곳곳에서 큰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두 선수를 함께 품었던 마요르카는 구단 트위터에 이강인과 쿠보 다케후사 사진을 나란히 올렸고, 한국 국기인 태극기와 일본 국기를 달았습니다. 일본에서도 두 선수 맞대결을 주목했는데요. 일본 매체 사커다이제스트는 쿠보와 이강인이 챔피언스리그에서 만난다고 전했고, 스포츠니 아넥스는 마요르카 시절 동료였던 이강인과 쿠보가 16강에서 재회한다라고 주목했습니다. 2월 파리 생제르맹에게도 중요한 16강 경기이고 우리 팬들에게도 한일전이 될 경기인데요. 과연 이강인 선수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 부상 없이 맹활약 이어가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여기에 최근 슈퍼러브 축구 유튜버 팀이 발렌시아 훈련장에 방문하여 이강인을 유소년 때 가르쳤던 스승을 만났는데요. 이강인을 12세, 17세, 18세 때 가르쳤던 앙굴로 코치와 인터뷰한 내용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앙굴로 코치는 이강인은 항상 우상향으로 발전을 했어요. 12세 때 이미 또래들과 다르다는 것을 제 눈에는 보였어요. 나이에 비해 기술이 좋고 상대방을 쉽게 제치는 선수였어요. 그리고 나서 발전하며 진화했고 경험을 쌓아 성장하고 더 좋은 선수가 되었어요. 발렌시아 1군 선수감이라는 것을 의심한 적이 없어요.
이 아카데미 훈련장에서의 데뷔골과 환상적인 활약을 잊을 수가 없어요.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어요. 라며 극찬했습니다. 말 그대로 이강인 선수는 천재 선수란 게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오죽하면 발렌시아 팀 내에서도 항상 나이가 2살 더 많은 형들 팀에서 경기를 항상 up해서 했으니까요. 거기다가 그것도 모자라서 전체 팀에서 유럽팀에서 스카웃 하려고 난리법석을 떨었을 뿐 아니라 스페인 국대에서조차 외국인 선수를 영입하려고 국적이민을 시켜려고 했겠습니까? 말 그대로 스페인 축구를 씹어먹은 선수입니다. 그런 선수가 많거나 흔할까요? 강인 선수의 천재성, 잠재성은 많은 레전드들도 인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등비등 선수였음 절대 외국인을 이민시키려고 안 했을 겁니다. 아마도 이강인만한 선수는 20년간은 나오기 힘들 것이라고 레전드들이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에 이어 세계 축구사에 또 한 번의 역사를 쓸 것으로 기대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전에 이강인이 터치플레이 채널에서 고 유상철 감독님이랑 얘기한 게 있었는데 유럽 선수들은 기본기는 엉망인데 상대가 압박이 왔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 판단 능력이 빠르다고 하는데요. 왜냐면 스페인 유스는 어릴 때 경기를 많이 뛰고 경기력 위주로 훈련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럽 스카우터들이 한국 선수들 평가할 때 기술이 좋고 빠르고 기본기도 훌륭한데 전술이해 능력이 떨어진다고 지적하기도 했었습니다. 강인이는 이를 갖추기 위해 외국에서 축구를 해야 한다고 강인이의 부모님들께 적극 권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강인이 같은 아이를 본 적이 없어서 방송 후에도 UBFC에서 따로 교육했었고 결국 10살 때 스페인행이 성사되면서 헤어지게 된 것입니다. U20 월드컵 4강 김은중 감독도 우리나라 선수들이 옛날보다 기본기, 개인 능력이 훨씬 앞서고 있으나 특별하지 않은 것은 특징이 없다. 전술이해도 게임 운영 능력과 더불어 개인적 특징이 강해야 한다고 발언하기도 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스페인에서 게임 운영 능력, 전술이해도 등이 탁월했고 탈압박과 드리블이라는 개인 능력까지 좋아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